안녕하세요. 그 대박난박약사입니다. 아, 이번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우리 그 대박님들 오늘 매매는 잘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요사이 장은 지수의 상승과 하락은 제한적이나 상승하는 종목은 종합주가지수가 수백 포인트 오르는 분위기로 엄청난 상승을 하고 있어요. 쌍용 자동차가 두 번이나 상한가에 진입하는 등 종목별로는 엄청난 폭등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대박님들에게 코스피 종목 중에서 대형 우량주를 관심 종목으로 말씀드릴 수도 있습니다만, 집중적인 기관의 매도, 또한 외국인들의 대량 매도, 여기에 프로그램 매도까지 겹쳐 종잡을 수가 없는 주가 흐름이 이어지기 때문에 관심 종목으로 말씀드리려고 하지만, 이러한 여러가지 주가 상승의 제한적인 요소 때문에 코스닥이나 거래소의 실적 위주의 종목이나 재료가 있는 종목들 위주로 관심 종목에 넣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매매에 임해 주셨으면 합니다. 무엇보다도 칠월달은 어닝 시즌이므로 주가가 실적에 따라서 희비가 엇갈리는 장이 연출되곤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회사의 실적이나 가치에 따라서 주가의 등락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앞으로의 실적과 가치가 좋게 평가될 수 있는 종목을 선별해서 매매에 임하여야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거래소에서 신성 이엔지와 코스닥에서 국내 반도체 전공정 장비 대표 기업 테스와 컴퓨터 프로그램 개발 정보처리 관련 전자기기를 조립하는 국내 유수의 코스닥, 코스닥 그 다우데이타를 관심 종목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먼저 다우데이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이 다우데이타의 하나의 차트인데요. 다우데이타는 컴퓨터 조직 및 프로그램 개발, 전자기기 개발 조립 회사로서 다우기술, 다우키움 기업 집단에서 총 구십육 개의 엄청난 계열회사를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작년 사, 사분기 매출이나 영업이익 단기 수익, 단기 수익, 수익 면에서 엄청난 증가를 했는데요. 이천이십 년 일, 사분기에는 올해 매출액이 벌써 세 배 증가하는 등 엄청난 속도로 회사가 변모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칠월 어닝 시즌을 맞이해서 숨은 진주처럼 알짜배기 회사인 것은 분명합니다. 실적 발표와 더불어 큰 폭의 주가 상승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다우데이타는 업계에서 알아주는 신형 자산운용에서 엄청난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 신용등급은 최상위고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팔 일 현재 대주주 지분율이 육십칠 퍼센트가 넘게 보유하고 있어 회사의 안정적 지분 확보를 보유하고 있는 등 보기 드문 초우량주로서 칠월 달부터는 주가 상승이 예견되고 있다. 아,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 차트를 보면서 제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 이, 이 다우데이타는, 어, 이게 일봉인데요. 이게 일봉입니다. 지금 월봉으로 보시면, 월봉으로 보시면 상당히 그 주가 흐름이, 예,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거래량도 실리고. 아, 그래서 어느 그 세력이, 어, 말하자면 이 다우데이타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그 주가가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날 그 이 거래량이 이렇게 보시면 이 거래량이 천만 주가 넘습니다. 이게 천만 주가 넘고 이게 한 보통 천만 주가 넘는데요. 여기서 한 삼, 사천만 주 정도 이렇게 거래가 됐죠. 그렇다면은 이 다우데이타의 그 주가 특징은 양봉이 참 많다는 겁니다. 이게 말하자면. 그래서 여기서 살짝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칠월달 어닝 시즌을 맞이해서 실적이 대폭 개선되기 때문에 이 주가는 여기가 하나의 그 어떤 터닝포인트 발전이 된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를 드릴 거예요. 이렇게 주가가 너무나 많이 오른 종목들은 말씀 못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 조정을 받고 예쁘게 지금 조정받고 있는데 양봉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어, 이 꼭 한번 칠월 달에 상승이 굉장히 예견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에, 실적이 대폭 개선돼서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또 하나 그, 어, 이게 운영을 하시는 분이 하나의 그 세력이 상당히 에, 큰 세력입니다. 이게 말하자면 천만 주가 넘는, 여기서 한 사천만 주, 삼천만 주가 이게 거래됐는데요. 지금 거래가 아주 없이 양봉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주가 상승이 예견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꼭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합니다. 그 다음에 이 테스라는 종목인데요. 테스. 테스. 테스는 지금 월봉으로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주가가 엄청나게 하락을 했는데요. 에, 이 테스는 그 우리나라에서 그 반도체 모든 공정의 장비 대표 기업입니다. 이게 테스가. 그래서 반도체 제조에 필요한 전공정 장비의 제조를 주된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고요. 작년도 그 사, 사분기에서 수익성이 엄청 개선되고 있으며 올해 이천이십 년도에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 무려 이십삼조 원 이상의 투자를 함으로 인해서 획기적인 회사의 모멘텀이 발생되기 때문에 테스는 엄청난 매출 증가와 회사의 탈바꿈이 예상된다. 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참고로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 분기 매출액이 팔조 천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이십육 퍼센트 넘게 증가했고, 삼성전자 또한 반도체 사업에서만 오조 이천억 원 정도의 영업이익을 올릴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스는 삼성자산운용과 메리츠 자산운용 등, 어, 신영자산운용, 미래에셋 자산, 자산운용, 우리나라의 그 유수한 그 자산운용사에서 주식을 거의 많이 보유하고 있어요. 그게 하나의 큰 특징인데요. 에, 이, 이십 년, 아, 이천이십 년 그 하반기에는 이백 퍼센트가 넘는 매출 실적이 이 도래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테스는 누가 보더라도, 어, 정말로 알짜배기 회사인데요. 매출 실적이 발표되면 반도체 알짜 기업으로서 탈바꿈이 예상, 예, 예정이 됩니다. 그래, 그래서 앞으로 이 테스 회사의 주가는 지속적인 그 주가 상승이 있을 것으로, 어, 사료된다. 아, 이런 얘기를 하고 싶네요. 에, 사실 그 테스는 이 코스닥의 에, 종목이죠. 코스닥에. 그래서, 어, 이게 말하자면 저는 솔직히 그 테스라고 하는 종목을 이렇게 봤을 때 정말로 이게 반도체, 우리나라의 그 반도체 중에서는 이런 코스닥에 이런 기업이 없다. 아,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굉장히 우량한 종목입니다. 더군다나 삼성 에스케이에서 엄청난 투자를 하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도부터는 엄청나게 지금 회사가 탈바꿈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가가 이제 뜬다. 아, 이제 뜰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에 있고요. 제가 이 유진테크를 보시면 유진테크가 오늘 이렇게 엄청나게 지금 꼭대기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유진테크인데요. 이렇게 많이 오른 종목들은 저희가 말씀하기가 참 거북스럽습니다. 아, 그 다음에 지티에스 또한 꼭대기로 이렇게 올라가요. 이 주가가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이 반도체주, 지금 칠월달 어닝 시즌에서는 분명히 반도체의 실적 엄청난 호재가 있는 그런 반도체주는 아마 아, 상당히 그 주가가 상승할 것으로 이렇게 사료됩니다. 그래서 유진테크나 지에스티, 그 다음에 또한 피에스케이, 이건 상, 지금 이게 계속해서, 어, 이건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저는 그보다도 이 테스를 한번 말씀드리는 것이, 지금 주가가 상당히 실적 대비 못 올랐어요. 그래서 칠월 달에 발표되면 아마 이 전고점은 바뀌지 않느냐. 그 다음에 신성 이엔지는 정말 이것은 장기 하락해가지고 이제 회사가 바꾸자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이 신성 이엔지도 여러분들이 정말로 한번 그 담아볼 만한 주식이다. 그래서 회사 자체가 이게 지금 바꿔지고 있어요. 예, 말하자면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엄청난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오늘, 어, 이렇게 그 테스와 신성 이엔지의 반도체 종목과 이 다우데이타, 다우데이타에서, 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그, 어, 소개를 드리는 거고요. 다우데이타도 실적이 엄청, 음, 좋아지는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이 테스에 대해서 이렇게, 예, 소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성 이엔지에 대해서 한번 제가, 아, 한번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 신성 이엔지는 이 반도체 장비 회사죠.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에서 이십조 원이 넘는 그 투자를 확정하고 집행함으로써 신성 이엔지 또한 회사가 탈바꿈할 그 시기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칠월 달에 반도체주 그 장비업체 중심으로 실적은 엄청나게 좋아지는데 여지껏 오르지 못했어요. 그래서 조정을 많이 받아가지고 신성 이엔지와 테스를 중심으로 강한 반등이 예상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신성 이엔지는 클린룸 사업 반도체 및 평판 디스플레이 제조 공정의 공기청정도를 제어하는 장비를 생산하는 그런 그 생산하고 설치하는 업체죠. 어, 그래서 정말 올해 회사가 탈바꿈이 되고 큰 성장세로서 어, 그런 지속 가능, 발전 가능성이 있는 회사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에, 과거에 이 말하자면, 에, 신성 이엔지가 아닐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하고 거래도 지금 엄청나게 폭발하고 있습니다. 지금 밑에서. 그래서 이미 그, 어, 유진테크나, 어, 이런 것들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뒤따라가는 이 신성 이엔지와 테스도 실적이 엄청 개선되기 때문에 한번 꼭 봐주시라. 아, 그런 말씀을 드리네요. 그 신성 이엔지는 그 또한 그 신성 이엔지는 그 업계에서 그 알아주는 그 아이비케이 자산운용과 삼성 자산운용에서 주식 보유 비중이 타 자산운용에 비해서 엄청나게 높게 형성되어 있어요. 이 지금 두 가지 회사가. 그런 걸 한번 잘 보시고 제가 한번 꼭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 그 대방인들에게 에, 말하자면 에, 그 주식 매매를 함에 있어 수급의 원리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매매를 하는데 엄청난 도움이 될 것으로 사료되기 때문에 잘 숙지를 하시고 종목들을 에, 그러한 종목들을 발굴해 가지고 매매하시면 실수를 하지 않고 큰 수익이 날 듯 합니다. 실전 매매에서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수급의 원리는 그날의 그 장의 전체적인 흐름도 있겠지만 종목적으로 살펴보면 캔들의 모양이나 거래량을 유심히 관찰하여 잘 매매에 임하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그림을 이제 이게 수급인데요. 정말 무엇보다도 주식은 하나의 수급입니다. 수급. 말하자면 수급의 원리가 중요하죠. 이렇게 그 음봉일 때는 거래가 적습니다. 양봉일 때는 거래가 많고, 음봉일 때는 거래가 적고, 양봉일 때 거래가 많고, 음봉일 때 유리꼬리가 달려서 아, 양봉일 때 이렇게 거래가 좀 있습니다만, 이런 식으로 주가가 흘러갔다 이거예요. 그 음봉을 하나 맞았는데 이때 거래가 없어요. 많이 실리면 안 되는데 거래가 없는데 다시 양봉으로 만들었는데 거래가 조금 하고 있다가 다음에 도치 십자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옆에서 이렇게 주가가 횡보를 한다 이거예요. 쭉 횡보를 하고 있을 때 이러한 지지가 매수 포인트다. 하나의 그 수급적인 원리로 보면은 캔들, 거래량 이런 거 보면 이런 자리가 하나의 지지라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무 곳에서나 이렇게 주식을 매수하지 말고 이런 자리가 좋다. 그래서 평행선을 달릴 때는 이런 자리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제가 이제 주가가 이렇게 쭉 거의 떨어졌어요. 이 주가가 떨어졌을 때는 양봉, 어? 이건 거래가, 거래량을 안 그렸네. 양봉, 양봉에서 이렇게, 이렇게 그 어떤 도치 십자가가 나타나 가지고 이 지점이 지지를 하면은 다시 매수의 추적기를 써 올라간다. 그 때문에 이런 그 캔들 모양과 거래량을 유심히 한번 보시면서 우리가 매매를 하자. 하락을 하고 있을 때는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주가가 이제 상승을 한다 이게요. 만약에 상승을 했었을 때는 주가가 상승을 하다가 조정을 받는다 이 말이에요. 조정을. 이렇게 조정을 받을 때 이 모양새가 굉장히 좋습니다.
주가가 음봉으로 떨어졌어요. 윗꼬리 달리면서 거래가 실렸고 실렸고 투커니 캔들이 하나 만들어졌는데 음봉 캔들이, 그 다음에 양봉 십자가 조그마한 캔들이 저 조그만해지면은 이게 지지가 되는 겁니다. 이때 말하자면 캔들이 조그만하잖아요. 각, 그 말하자면 바닥에서는. 그래서 매수 추적기로 우리가 여기를 보자. 하나 이런 그, 제가 이 말씀을 하려고 오늘 이렇게 그림을 그려봤는데요. 에, 우리가 그 거래량과 캔들을 보면은 어디가 급소인가, 이 급소에서 매수를 하자. 아, 이렇게 에, 에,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그 말하자면 급소, 매수의 그 급소가 있습니다. 말하자면. 근데 이제 이 다우데이타 같은 경우, 경우도 요렇게 오일선 위로 올라오면서 빨간 양봉으로 주주히 나오죠. 이게 주가가 아주 거래량도 이제 숨을 죽이고 있고, 이럴 때 주식을 살짝 매수해서 우리가 상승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그 물론 다우데이타는 이제 실적도 물론 좋아져서 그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 에, 그 다음에 이제 에, 우리 그 대박님들에게 오늘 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우리가 주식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어느 때 보면 코스피 종목들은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어디로 방향이 흘러가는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없어요. 이 삼성전자가 대표적인데요. 그러한 것은 외국인의 매수매도, 기관의 매수매도도 있겠지만 이 프로그램 매수매도라는 게 있습니다. 프로그램. 이 프로그램 매수매도에서 그 독특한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일순간 주가 흐름이 변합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 매매란 어떠한 것인가, 어떠한 서식에 의해서 실행에 옮겨지는데요. 그 프로그램 매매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주식을 대량으로 거래하는 기관 투자가들이 일정한 전산 프로그램에 따라 수십 종목씩 주식을 묶어서 거래하는 것이, 거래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매도나 매수에 대한 의사결정은 매매자가 하지만 나머지 모든 과정은 시스템이 알아서 하는 것입니다. 프로그램 매매는 지수 차익거래와 비차익거래로 구분할 수 있는데, 지수 차익거래는 현물과 선물로 다른 방향으로 동시에 매매함으로써 현물과 선물 종목 간의 일시적인 가격 차이가 발생할 경우에 위험을 줄이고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거래이며, 비차익거래는 선물과 연계하지 않고 현물 바스켓을 매매하는 거래입니다. 기관 투자가들은 흔히 지수 영향력이 큰 이십 개에서 삼십 개의 그 주식 집단을 만들어 가지고 매매를 하는데요. 조, 종합주가지수에 큰 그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한 말씀 드린다면, 프로그램 매매에서 꼭 한 말씀 드린다면, 이 프로그램 매매를 하면서 파생상품이 그 겹들려서 그 매매를 하기 때문에 기관 투자가나 외국인 투자가들이 이, 이 프로그램 매매를 많이 하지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이, 이 파생 상품을 매매함에 있어 프로그램 매매를 적극적으로 활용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모든 이익을 다 챙겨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주식시장이 엄연한 그 현실인데요. 어, 우리가 꼭 이 점을 명심해서 어, 매매에 참고해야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프로그램 매매 때문에 코스피 종합, 코스피 종합주가지수나 코스피의 그 어떤 그, 그 종목별 이 변화는 그 상, 어, 위로 가나 아래로 가나 이런 그 종목적인 그 변화는 이 프로그램 매매가 영향을 많이 끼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별 그 매수 매도뿐만이 아니고 이 프로그램을 그날 그날에 잘 관찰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차이가 있다. 아, 말하자면 매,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많이 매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못 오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날은 프로그램 매도가 많이 나와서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 매도 때문에 이 코스피 백 종목은 참 종잡을 수가 없는 겁니다. 예, 그런 점 때문에 예, 우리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제가 그 관심 종목으로 말씀을 드리려다가도 이 프로그램 매수 매도 요것 때문에 상당히 제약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아마 그 어, 장기적으로 보유하고 있으면 지수가 오르면 오른 거기 때문에 예, 그렇게 생각하시고 우량주 매매를 하실 때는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해줘라. 아, 이렇게 한번 제가 오늘 꼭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오늘 우리 그 대박님들에게 관심 종목으로 그 몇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거기에 그 덧붙여 이, 이 삼성중공업 무선주가 요새 지금 굉장히 떨어지고 있죠. 아마 이십일선 부근에 오면은 캔들이 쪼만해집니다. 이게 캔들이 쪼만해지는데 이걸 매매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삼성중공업 무선주는 선수들만 들어가서 좀 먹을 수가 있어요. 근데 아마 이 정도 오면은 이십일선 살짝 깨고 캔들이 쪼만해지면은 거래가 없어 때 한번 살짝 담궜다가 뭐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고 나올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만 이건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폭락하고 있는 걸 그림으로 좀 보여줬어요. 그 다음에 젠백스링크, 젠백스링크도 오늘 거래가 터지면서 뭐 거의 뭐 상한가까지 갔더라고요. 어, 빠져나오신 분들은 아마 좀, 어, 들어 있을 건데 우리 대박님들이 많이 가지고 있다고 그래서 제가 한번 소개를 시켰습니다. 이 덕성도 마찬가지고요. 이 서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참 가지고 있으면 이렇게 주가가 이런 데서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을 때 주가를 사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양봉이 자주 나왔죠. 이게 양봉.
근데 이제 오늘 알테오젠을 한번 이렇게 하는데, 이 참 알테오젠은 알다가도 모를, 모를 주식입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그림을 소개시켰는데, 와, 이런 것은 그림만 보고 그냥 한번 매매에 참여하시면 위험 부담이 좀 클 듯합니다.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아, 오늘은 그 여러분들에게, 아, 여러분들에게 이 다우데이타, 테스, 신성 이엔지 이 세 가지 종목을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칠월 달에는 실적 발표가 있는 어닝 시즌이므로 앞으로 그 가치가 대폭 변하는 종목은 주가의 큰 폭 상승을 예상할 수 있다. 그 신성 이엔지도 그렇습니다. 이거 굉장히 주가가 지금 하락해 있어요. 그리고 실적은 앞으로 대폭 개선될 것이기 때문에 다우데이타 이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이라든가 이런 걸 찾을 때는 지금은 이렇게 말하자면 에, 지수의 상, 상승이나 하락은 그렇게 제한적이지만 종목들은 정말로 대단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 상승하느냐 하면은 칠월 달에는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질 수 있는 회사들, 그런 것들이 분명히 움직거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이라도 한번 매수를 해서 기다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런 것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를 했고요. 아, 내일 또 그, 그, 우리는 그 이런 종목을 찾아가지고 집중적으로 매매를 하자, 이런 의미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한번 말씀드리면 이 유진테크나 이 지에스티, 예, 이런 것은 지금 아주 꼭대기로 가고 있기 때문에, 꼭대기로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 덜 올란 이 신성 이엔지, 테스, 그 다음에 다우데이타 이런 것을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사 실적과 대비 저평가되어 있어서 말씀을 드리니까 참고하시고 매매 임해 주셨으면 합니다. 내일 또 성공 투자하시기를 빌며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